강력한 송풍기로 청소 고수 되기, 여러분의 청소를 혁신적으로 바꾼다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터보 제트 팬 청소 송풍기 도구예요. 엄청난 풍속으로 먼지를 싹 날려버릴 수 있어요. 십삼만 알피엠의 강력한 속도로 컴퓨터 내부나 자동차까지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고 Type-C 충전으로 빠르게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어요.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이 제품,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강력한 먼지 송풍기 팔십만 RPM, Type-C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해요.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소음은 줄이고 성능은 강화되었어요. 피씨 청소, 실내외 먼지 제거까지 이것 하나면 해결됩니다. 버튼 한 번이면 강력한 바람으로 먼지를 쓸어버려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강력한 X nine 먼지 송풍기입니다. 삼십만 알피엠의 터보팬과 브러시리스 모터로 강력한 먼지 제거가 가능해요. 쌓인 먼지, 모래, 머리카락까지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죠. Type-C 충전식이라 편리하고 배터리 수명도 길어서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요. 무한 속도 조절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